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가지고 싶은 브랜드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 중 하나가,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저는 포멀한 수트부터 스포티하고 해체주의적이고 깔끔한 캐주얼 룩까지 다양한 장르로 옷을 입는 편인데요. 그 중에서 아마 구독자 여러분들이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는 건 막 해체주의적이고 디자이너의 예술성이 돋보이면서 막 화려하고 뭐 팝스러운 컬러들보다는 단색의 깔끔한 룩들을 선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깔끔한 룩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 네 가지 정도를 뽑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어떤 브랜드들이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첫 번째로는요, 더로우입니다. 더로우는 이천육 년에 세계적인 스타 올슨 자매가 론칭한 뉴욕 브랜드인데요. 더로우라는 이름은 남성 복식의 성지죠. 영국 tailoring의 본고장인 세빌로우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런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브랜드는 완벽한 티셔츠를 만들고 싶다라는 마인드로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다양한 연령층을 만족시킬 만한 핏의 공통점을 찾으려고 엄청 노력했다고 합니다. 더로우는 절제되면서 베이직한 아이템들을 기본으로 디자인하고 있고, dressy한 느낌이 묻어나는 원단을 사용하고 여유 있으면서 유연하게 흐르는 느낌의 패턴을 잘 구사하기 때문에 저는 더로우를 보면은 엘레강스하고 세련됐다라는 말이 떠오르는데요. 우아한 tailoring이라고 할까요? 최근 컬렉션에는 팝스러운 컬러들이나 예술성이 돋보이는 느낌을 더욱더 보여주면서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을 전해주기도 했는데, 사실 저는 더로우 하면은 무채색이 좀 떠오르는 그런 브랜드라고 느껴져서 저는 이렇게 빈티지한 컬러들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더로우 컬렉션을 딱 보면은 무채색으로만 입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 더로우는 밋밋한 무채색 컬러를 화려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브랜드 중 하나라고도 느껴지는데요. 사실 그런데 가격대의 접근성이 어렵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 브랜드의 컬렉션들을 보면서 영감을 얻는 부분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진 않아도 안 볼 수는 없는 그런 브랜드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마가렛호웰입니다. 마가렛 호웰은 뭐 정말 유명하죠. 세컨라인의 엠에이치엘도 국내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고요. 이 브랜드는 마가렛호웰이 칠십 년대 셔츠를 만들면서 시작되었고, 유행을 따르지 않고 자신이 만든 옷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입었으면 좋겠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컬렉션을 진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브리티시 모더니즘과 클래식을 잘 표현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룩들을 보면 편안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을 잘 표현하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뭐 옷들을 디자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반적인 무드나 여유 있는 실루엣의 바지들을 보면 그 삼십 년대에 성황을 이뤘던 스포츠웨어의 영감을 많이 받은 느낌이 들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이전의 스포츠는 뭐 특권층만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대중적인 여가 활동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삼십 년대 이후부터는 사람들이 좀 노출이 되는 옷이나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스포츠에 관심을 두었고, 이로 인해서 스포츠웨어들이 많이 성황을 이뤘죠. 주변을 둘러보면은 뭐 카디건이나 더플코트나 chino 팬츠나 폴로 셔츠나 등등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듯이 밀리터리 웨어와 스포츠웨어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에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 코듀로이나 고급 면셔츠, 플란넬 소재 같은 것들을 보면 브리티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브랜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가렛호웰 특유의 기장감과 실루엣 팬츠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평범하지도 않고 과하지도 않는 스타일링은 이 브랜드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심플한 연출에서 나오는 멋은 사람들이 따라하기 좋은 룩들을 제안해준다고 할까요? 덧붙여서 컬러나 아이템의 매치, 레이어드 같은 테크닉적인 측면들 또한 배울 게 많은 브랜드라서 연출적인 부분을 참고하면서 보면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몇 년이 지나도 질리지 않은 그런 클래식함을 잘 표현하는 브랜드 같습니다. 오십 년 정도의 역사가 있을 만큼 그만큼 아카이브도 쌓였을 테고, 셔츠로 시작된 브랜드이다 보니까 셔츠에 중점을 둬서 보는 것도 좋지만 소재와 컬러의 조합에서 나오는 전체적인 실루엣들에 중점을 둬서 본다면 이 브랜드를 한층 더 깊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르메르입니다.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가지고 싶은 브랜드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 중 하나가 바로 르메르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르메르는 천구백구십일 년 크리스토퍼 르메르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론칭을 했고, 그 후에 뭐 라코스테나 에르메스의 디렉터로도 있었고, 이천십사 년 연인인 사라 린트랑과 본격적으로 르메르라는 브랜드를 다시 시작했는데요. 르메르를 두 가지 단어로 표현을 하자면 미니멀과 우아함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물론 전반적인 컬렉션들을 좀 세세하게 살펴보면 모든 피스들이 미니멀한 느낌을 가져가는 건 아니고 뭐 패턴이 있거나 예술성이 돋보이는 아이템도 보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디자인들이 간결하고 컬러적으로 봐도 빈티지하거나 무채색 컬러를 잘 활용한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르메르는 좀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 앞에 소개했던 더로우랑 르메르를 살짝 비교를 좀 해보자면, 르메르가 더로우보다는 상대적으로 디자인이나 textile을 사용하는 걸 보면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아한 느낌이 덜 하긴 해요. 그게 사실 르메르의 매력이죠. 캐주얼한 우아함. 저보다 르메르를 많이 입어보신 분들도 여기서 많으시겠지만 저도 르메르 컬렉션을 꽤 입어본 사람으로서 말을 좀 드리자면, 르메르는 보기에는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기 때문에 딱 입어보기 전까지는 엄청난 매력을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르메르의 피스들이 기장이 긴 제품들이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막상 입어보면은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저는 팔이 굉장히 긴 편인데도 불구하고 르메르 재킷 기준 S 사이즈를 입어도 조금 긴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르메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입어보시고 <laughs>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코스인데요. 코스는 다들 잘 아시죠?
코스는 Collection of Style의 약자로서 에이치앤엠 그룹의 하이라인 브랜드이고 미니멀하고 모던함을 가장 잘 표현하는 브랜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적으로 봐도 불필요한 디테일들은 잘 사용하지 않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을 잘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코스의 옷들은 유행에 크게 휘둘리는 디자인은 아니기 때문에 코스의 옷을 한번 사면은 몇 년이 지나도 쉽게 꺼내 입을 수 있는 좀 그런 실용성이 높은 브랜드라고도 생각을 해요. 컬러적으로 봤을 때도 무채색을 가장 잘 표현하긴 하지만 빈티지한 컬러들도 잘 표현하는 곳이기 때문에 컬러 매치를 잘 못하신 분들도 컬러 매치하기가 쉬운 브랜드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쉽게 접근하는 브랜드이지 않나 생각도 듭니다. 패턴적으로 봤을 때는 라인이 잡힌다기보다는 일자로 떨어지는 실루엣이 많은데요. 그래서 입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스의 제품을 막상 입어보면은 내가 상상한 대로 실루엣이 안 나오는 옷들이 많아서 은근 소화하기 힘든 옷들이 많아요. 룩북에 나오는 특유의 그 코스 느낌을 표현하기 힘들다고 할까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코스 모델을 잠깐 했었을 때도 착장 고르기가 조금 어려웠던 점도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코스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매장이 많고 가격대도 합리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접근성이 좋고요. 연출만 잘하면 우아한 느낌도 낼 수 있는 옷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점들에서 굉장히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오늘 소개한 브랜드들은 가격대가 조금 합리적인 것도 있고 접근성이 어려운 것도 있었는데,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오늘 소개했던 브랜드들을 무조건 사야지 라는 마인드보다는 그 브랜드가 어떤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고 옷으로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느끼고 영감을 받으면서 응용해서 본인이 옷을 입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 목적을 두면서 인지를 하시고 옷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